네, 안녕하세요. 카티 김태현 에디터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기아 EV5를 보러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는 S라든지 일반 모델이라면 여기 또 GT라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과연 이 모델 디자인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장 궁금해하실 실내까지 EV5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GT라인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일단 EV5도 마치 EV3, EV4처럼 GT라인에 일단 범퍼부 차이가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편은 아닙니다. 뭐 GT라인이라든지 그냥 일반적인 디자인이라든지 기본적으로 좀 스포티한 면이 있어서 그냥 범퍼부나 이런 거 차이는 취향 정도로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기아의 Opposing United 테마가 그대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좀 든든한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EV9과 EV6를 좀 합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SUV답게 좀 듬직한 느낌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기본적으로 중국에서 먼저 보긴 했지만 국내 소비자에 좀 맞게 램프류가 좀 다르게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국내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방식으로 적용이 됐다는 부분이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진짜 차체가 일단 제원 대비 좀 커 보이는 좀 그런 듬직한 느낌이 드는 게 아마 SUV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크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제원은 스포티지랑 이렇게 어떻게 보면 스포티지보다 조금 작음에도 불구하고 막상 보면은 더 넓어 보이는 그 비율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차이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키가 179인데 어느 정도 좀 높은 차의 전고가 좀 느껴지시긴 하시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위에 공간도 넓게 빠져 있는 부분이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아마 EV9에서 좀 많이 보셔서 그런 기본형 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GT라인이 좀 더 멋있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휠 종류는 여러 개 있지만 이건 뭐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요즘 좀 이렇게 언밸런스한 오포징 유나이티드의 기반에 대한 휠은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개성을 더해주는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충전 같은 경우는 전동식인데 butterfly door처럼 열립니다. 그러니까 옆에 충전구를 꼽을 때 그대로 열려버렸다면 좀 더 공간에 침범을 했을 텐데 이렇게 열리다 보니까 충전구를 꽂을 때 좀 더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그래서 전동으로 또 전륜구동 기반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충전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특성상 전면 주차가 좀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은 EV3나 뭐 EV4도 똑같지만 본인의 충전 환경을 보고 선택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럼 A필러랑 B필러랑 C필러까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전체적으로 기아에서 많이 봤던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roof rack부터 해서 그다음에 숨겨져 있는 도어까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블랙 하이 글로시도 하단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배터리 팩으로 인해서 올라올 수 있는 전고를 디자인적으로 좀 커버한 느낌이 많이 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C필러나 이런 거는 네, 많이 기아에서 익숙한 디자인이긴 한데요. 그래도 이쪽에 볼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좀 더 이 차가 차체를 좀 더 커 보이게 할 수 있는 그런 SUV적인 요소를 많이 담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블랙 하이 글로시도 자세히 보시면은 참 라인이 많아요. 그래서 동그란 휠아치랑 다르게 기아에서 요즘 하는 좀 곡률값도 다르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일반적인 느낌과 다른 개성적인 부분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전면부 램프가 그대로 후면으로 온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전면부의 이 헤드램프와 그 다음에 리어 램프의 디자인의 전체적인 결이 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생각보다 이 루프 라인, 리어 스포일러처럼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좀 나와 있는 루프 라인이 생각보다 꽤나 듬직하고 좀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느낌이 있고요. 그래서 뒷 유리창 면적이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넓어 보이지 않는 효과도 있습니다. 대신에 위에 와이퍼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히든 와이퍼로 좀 더 일체감을 살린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 패널이 굉장히 넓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SUV의 좀 더 듬직한 느낌이 여기서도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어떻게 보면 그냥 라인도 유려한 SUV가 아니라 생각보다 조금 직선과 곡선, 볼륨감이 잘 맞춰져 있어서 생각보다 제원 대비 좀 커 보이는 효과가 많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전동 트렁크로 여시면 되는데 뭐 저희가 이따가 폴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공간이 물리적으로 상당히 크다는 점, 전기차다 보니까 더 넓게 확보가 가능하다는 점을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너무 좋습니다. 제원도 그렇고 SUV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많이 좋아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준중형급이지만 체감은 좀 더 커 보이는 느낌, 그런 디자인적 요소까지 생각을 하신다면은 아마 기존의 기아차 오너분들은 꽤나 만족하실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GT 라인이거든요. EV3, EV4처럼 이 전면부 범퍼가 좀 다르고 사선이 들어간 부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어두운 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기본으로 이렇게 큰 차이가 느껴지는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뭐 굳이 스포티한 감성을 위해서 선택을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냥 두 개의 디자인 놓고 봤을 때는 뭐가 더 비싸 보이거나 이렇게보다는 그냥 본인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휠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아이오닉 9 기본휠 같았던 버스 라인과 다르게 좀 더 입체적으로, 그래서 좀 더 이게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서 저라면은 이 휠 때문에 좀 GT 라인을 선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 후면의 범퍼 라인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뭐 GT 라인 외에는 뭐 거의 익숙한 그런 실루엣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으로 큰 차이 나진 않습니다. 뭐 앞이나 뒤나 휠 정도 아니라면은 크게 뭐 차이 나는 느낌은 아니어서 뭐 GT 라인에 대해서 꼭 디자인적 요소 때문에 선택해야 돼라고 추천을 드릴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가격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스티어링 휠은 기존에 봤던 기아의 익숙한 그런 스티어링 휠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는 이렇게 아래 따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준중형 SUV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확실히 크기는 합니다. 제 키가 179인데 시트를 제가 평소에 다른 SUV처럼 맞췄을 때 머리 공간이 꽤나 많이 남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EV3가 좀 익숙한 것 같으면서도 대시보드가 앞으로 좀 더 튀어나와 있어서 손에 닿는 게 좀 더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구성 같은 경우에는 클러스터와 그 다음에 공기 공조 화면은 그대로 되어 있는데 뭐 핫키 같은 것도 그대로 되어 있는데 이제 손이 닿기가 좀 더 편하다는 느낌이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온도라든지 기본적으로 자주 쓰는 버튼들은 물리적으로 빠져 있어서 조작하기는 편하게 느껴집니다. 뭐 변속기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있던 거 그대로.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실내는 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렇게 좀 저렴한 느낌이 들까봐 걱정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디자인적인 요소 덕분에 조금은 그런 부분으로 잘 감춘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특히 앞좌석 공조 같은 경우에는 좀 디자인이 독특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통풍이라든지 이런 거는 다 도어에서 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시트 포지션이 정말 괜찮네요. 제 키가 이렇게 했는데도 어느 정도 남아있는 것도 있고 앞에 시야도 확실히 SUV다 보니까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게 편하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제 SUV 내연기관 탔었을 때 그 익숙한 느낌이 느껴지다 보니까 EV6라든지 이런 거 타셨던 분들이 크로스오버에 애매한 느낌이 들었다면은 지금 이 차량은 확실히 우리가 내연기관 SUV 탔을 때 봤던 그런 친숙한 느낌이라서 적응하시기에는 꽤나 편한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실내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안에 특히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진짜 강점이라고 생각되는 게 이 아래 공간이 정말 넓어요. 뭐 여기에는 C타입 이렇게 충전도 들어가 있지만 아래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같은 준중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공간 활용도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수납 공간이 굉장히 편한 게 있고요. 컵홀더라든지 armrest도 굉장히 넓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내 공간을 활용하기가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도 여기 옆에 이렇게 둘 수 있게, 그래서 공간 같은 것들이 굉장히 활용도가 높고, 뭐 물리키 같은 경우에도 여기 들어가 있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납 공간 덕분에 뭔가 짐을 두거나 할 때 제가 필요한 가방을 두고 여기 컵홀더 넓게 쓰고 핸드폰 두고 운전할 때 실내 공간 확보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게 느껴집니다. 뭐 실내는 소재는 어쨌거나 저렴하지만 디자인 덕분에 또 어느 정도 감안할 수 있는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내연기관을 타셨던 분들, 내연기관 SUV 타셨던 분들이라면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은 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타시는 분들이라면은 꽤나 익숙하게 시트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걸 맞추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가장 궁금하실 EV5의 뒷좌석에 앉아봤습니다. 이게 아까 제가 맞춰놨던 179인 제가 맞춘 시트 포지션인데요. legroom 공간이 확실히 넓습니다. 확실히 legroom 공간이 넉넉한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다 보니까 바닥이 평평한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뒷좌석 공조일 텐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뭐 조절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3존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또 패밀리 SUV라서 강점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뭐 위에 파노라마 선루프도 개방감이 여기까지 올라오기 때문에 그 부분이 꽤나 괜찮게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뒷좌석에 이렇게 테이블을 활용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필요시에는 이렇게 뭐 핸드폰 같은 것도 거치를 할 수 있게, 그래서 공간 친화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뒷좌석 공간에 한번 제대로 누워볼 텐데요. 일단 각도는 이렇게까지 세울 수 있고요. 가장 높이면은 네, 이렇게까지 누울 수 있는, 그래서 reclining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만약에 가장 눕혀서 앉게 되면은 네, 공간 자체는 진짜 확실히 넓네요. 네, 축간 거리 휠베이스가 긴 것도 있고 확실히 위에가 넓다 보니까 기존의 전기차들 중에서 크로스오버 형태는 좀 아쉬운 경우들이 있었잖아요. 그렇지만 이 헤드룸 공간이 정말 넉넉해서 이 앉았을 때 공간이 너무나 만족스럽습니다. 마치 중형 내연기관 SUV 이상급을 타는 것처럼 실내 공간 확보가 넉넉하고요. 뭐 armrest까지 내리면은 기대서 타기도 너무 좋고, 여기도 뭐 수납 공간과 컵 홀더 이렇게 번갈아 쓸 수 있게 아이디어가 잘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보통 앉더라도 네, 이 정도 안고 다닌다고 하면은 네, 확실히 헤드레스트 공간도 괜찮고, 지금 저를 찍어주고 계시는 이제 모비티 채널에서 키가 194셨죠? 네, 193이신데도 헤드룸 공간이 괜찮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거의 193의 성인이 앉아도 헤드룸 공간이 넉넉하기 때문에 패밀리 SUV로서 공간을 기대하시던 분들이라면은 이 부분에서 만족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폴딩이겠죠. 이 차량은 좀 폴딩이 독특한데요. 차량을 완전 눕혔을 때 풀 폴딩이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플랫하게 돼 있거든요. 별도의 평탄화 작업이 필요 없이 이 자체가 완전히 평탄하게 풀 플랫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느껴지는 게 이 시트의 아래 착좌부가 아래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이 트렁크의 높이가 맞춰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시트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 트렁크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평탄화까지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이 아래 시트의 움직임이 확실히 네, 평탄하게 만드는 점이 굉장히 좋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시트는 뭐 6대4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뭐 옆에 짐만 사용하시기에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뭔가 별도의 평탄화 매트 필요 없이 여기만 메꾸신다면은 뭐 차박하기에도 부담 없는 그런 크기로 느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히 트렁크 공간까지도 살펴보게 되면은 네, 많이 깊습니다. 이 준중형급 SUV 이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휠베이스 덕분에 실내의 거주 공간을 확보하면서도 SUV의 이 트렁크 공간까지 어느 정도 확보가 되다 보니까 뭐 공간에 대해서 기대하셨던 분들은 거의 진짜 만족을 하실 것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기 이렇게 풀 플랫이 되기 때문에 만약에 179인 제가 누웠을 때 네, 이렇게 허리 부분까지도 크게 무리가 없는, 네, 그래서 원래 이렇게 좀 경사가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만약에 제 트렁크 안쪽까지 들어가도 네, 179cm가 누웠을 때는 좀 머리가 이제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네, 어느 정도 공간 확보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전기차를 보통 많이 타셨을 때 기대하시는 V2L 기능도 이쪽에 빠져 있고요. 그다음에 아마 기아의 AddGear가 추가가 됐는데 그거를 쓸 수 있도록 다양하게 액세서리 장착할 수 있는 부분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PV5뿐만이 아니라 이제 EV5 같은 EV 라인업에도 이렇게 AddGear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만족스럽고요. 그다음에 뭐 바닥 공간도 추가적으로 되게 깊게 트렁크 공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laughs> 공간에 대해서는 정말 나무랄 데가 없을 정도로 정말 만족스러운 네, 공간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패밀리 전기 SUV로 공간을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은 뭐 준중형급 차라고나 하지만 거의 중형급 이상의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아 EV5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들이 아마 많이 있으셨을 텐데 제가 한번 슬쩍 여쭤보긴 했거든요. 일단 이제 CATL에 대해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말씀해 주셨던 얘기로는 아무래도 이게 좀 대중을 위한 차다 보니까 공급 안정을 위해서 좀 더 받을 수 있는 대량 생산이 될 수 있는 아마 그 부분을 염두에 두신 것 같더라고요. 아무리 CATL이라고는 하지만 국내 기준에 맞춰서 연구소에서 다 기준을 통과해서 맞췄다고는 하는데 이건 아무래도 소비자들의 좀 생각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건 공급 다변화도 아마 있을 테고요. 좀 더 대중적인 차를 위해서 코스트를 줄이려고 하는 부분도 있었을 테고 아마 여러 가지 좀 글로벌 산업 보면서 배터리에 대해서는 좀 복잡 미묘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국내 기준에 맞춰서 연구소에서는 다 확인을 하고 들어왔다고 하니까요. 그 부분을 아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 모델과 어떤 차이가 있냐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이 가운데가 중국 모델 같은 경우는 벤치 형태로 돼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벤치를 선호하는데 국내 소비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을 원하기 때문에 수납 공간에 맞춰서 최대한 확보할 수 있게 설계를 했다는 그런 차이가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중국 모델과는 좀 그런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좀 다른 차로 봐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신 게 있어서 소비자들의 판단에 맡겨야 되겠지만 어쨌거나 기아 입장은 그렇다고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EV5 제가 전체적으로 보면서 공간만 일단 살펴봤거든요. 아직 시승은 안 했으니까. 근데 공간만 봤었을 때는 아마 SUV를 원하셨던 분들, 특히 스포티지급을 원하셨던 분들이라면은 실내는 스포티지보다 더 쾌적하고 넓게 보이는 점, 그래서 전기차 이점을 살릴 수 있다는 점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 추후에 시승을 하게 될 텐데 과연 우려하셨던 그런 CATL 배터리라든지 아니면 그런 주행 성능이 어떨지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실제 공간을 맞게 쾌적한 주행 성능을 가졌는지까지도 한번 중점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EV5를 살펴봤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